고대 백제인 약 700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제12장 만년빙령화 6화. 이거는 빙궁의 초대조사와 계속해서 대화하고 있었는데, 그래, 이로써 빙궁의 위기를 완전히 끝낼 것이니 말이다. 그리고 너는 빙령화의 고철의 열매를 모두 먹어라. 그래야 빙문을 잉태케 할 것이니 명심해라. 그리고 열매는 내게 승화작용하여 넌 향후 10갑자의 내공력을 얻을 수 있으며 하단전을 넘어서 중단전 그리고 차후에는 상단전을 열게 되는 공능을 이 빙령화로부터 얻을 수 있다. 이는 너의 조국, 나의 친구가 이야기해준 것이니 아마도 확실할 것이다. 그도 미래를 예언하는 능력이 있더구나. 아, 그분의 이름을 알 수 있나요? 나는 간다. 참, 우씨, 나 장가 안 가? 이름이라도 이야기해줘야지. 무슨 조사님이 이러신가? 내 친구의 이름은 해동증. 해동증, 아니 해동증이라는 이름도 있나? 중원이는 아닌 것 같은데. 에라. 조사님아, 그래도 이름은 주었으니 조사님의 말대로 해야 하는 건가? 빙관에도 무언가 쓰여 있구나. 빙빙무적 천해공, 이것은 또 뭔가? 아, 서신과 같은 내용이 있구나. 나 항빙지는 이거는 빙관에 새긴 글을 바로 몰입해서 읽어나가기 시작하였으니 빙빙무적 천이공이요. 네, 빙빙무적 천해공이지요. 아, 소공주는 어지러워서 쓰러지려 하였다. 그녀는 이 빙빙무적 천해공을 잘 알고 있었다. 이 무공은 일반적인 무공이 아니라 빙궁에서는 이미 소실되었지만 오직 일대 빙궁 공주의 최고 절기이며 역사상 빙궁의 최고 무공이었다. 사실 이 절기는 아무나 완벽하게 대성할 수 있는 무공이 아니다.
최소한 내공이 5갑자에 이르러야 하는데 현세의 내공 5갑자가를 이룬 자가 어디 흔한가. 내공이 3갑자 정도 되면 이미 무림 삼성이나 무림맹주 또는 혈맹의 맹주와 비등한 내공이라는 평가를 세간에서는 인정하고 있었다. 최소한 출신이 파지경을 넘어서서 또한 사마추정의 경지를 넘어서서 이 무공의 입문이 가능하고 오직 대성하기 위해서라면 신화경을 넘어 현경에 이르러야 가능한 상상 속 상승절기였다. 빙궁에서 이 절기를 대성하려면 빙정을 쓰는 수준이 아니라 오직 빙정을 복용하고 완전히 그 내기를 다스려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야 이 빙빙무적천의 공을 익힐 수 있는 문제였다. 그러니 이 빙빙무적천의 공이 얼마나 대단한 무공이겠는가? 이건이 아니라도 빙궁의 사람이 이 무공을 대성한다면 현재 강호 무림에서 상대할 인물은 오직 무림맹주나 혈맹맹주 정도일까? 아무튼 더는 설명이 필요 없다. 이건의 입에서 이 빙빙무적천의 공이라는 말을 다른 빙궁의 인물이 들었다면 기절초풍할 일이었다. 공자님, 공자님께서는 정말 대단한 분이시네요. 전 지금 공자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지도 못하겠는데 어떻게 빙빙무적천의 공을 말씀하시는 것인가요? 이게 꿈인가요? 생시인가요? 아니, 소공주님, 정말 내 말을 믿지 못하는군요. 제가 삼도천을 건널 때 빙령화의 공능으로 다시 생명을 돌이킬 수 있었고 또한 바로 빙궁의 일대 공주님을 뵙고 그분의 도움으로 빙빙무적천의 공을 익힐 수 있었으며 그리고 이것을 보시오. 이거는 가슴에서 빙정구를 꺼내 들었는데 보기만 해도 한기가 확 밀려왔다. 어머, 이것은 빙정이지 않습니까? 물론이지요. 허, 정말 큰 것인데 어찌 공자께서는 이 빙정을 가지고도 얼어 죽지 않으셨나요? 내가 이야기하지 않았소. 나는 빙빙무적천의 공을 온전히 대성했다고 말이오. 이제 이러한 빙정은 나의 몸에 해를 입힐 수 없소. 정말 대단해요. 공자님. 소공주, 나의 손을 좀 놔주지 않겠소? 나는 여인들에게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말이오. 아, 네. 내가 정신없구나. 공자의 손을 잡고 있다니 아무리 반갑다고 해도 말이야. 소공주는 너무 기쁜 나머지 이건의 손을 자신도 모르게 잡고 말했다. 이건도 한송지도 모두 어색하여 얼굴이 붉어져 있었다. 지금 이들 소공주도 이건도 모두 면사를 하지 않고 대화하고 있었다. 간밤에 이건은 그가 죽은 지 한 달 만에 다시 찾아와 은밀히 빈궁으로 들어왔고 바로 소공주에게 찾아왔던 것이며 처음에 소공주는 이건을 너무 그리워하였던 나머지 꿈에서 이건이 자신에게 찾아와 자신을 만나주었다고 생각하였으니